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고자 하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 질문은요, 정말 제가 이런 타로 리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그리고 이제 이 업종에 이제 종사하면서 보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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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한 사람을 살렸다라고 하는 그런 보람도 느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공부를 해볼 내용은 참 뭐라 그럴까요? 재밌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스릴 넘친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여러분들에게 그 일화죠. 일화. 어차피 항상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 이 실전 동영상은요. 제가 이제 사주와 타로를 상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에서 많이 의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실제 이제 피드백이 어느 정도 있었던 것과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좀 약간 공익적인 내용, 그리고 교육적인 내용, 또 이런 것만 이제 엄선해서 이제 올려드리는 건데, 요번에 정말 좀, 제가 이 업종에 있으면서 보람을 느꼈던 어떤 그런 사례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 상담은요, 11월 1일, 11월 1일 월요일이었죠. 월요일 한 밤 10시쯤 돼가지고 급히 카톡으로 이제 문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밤 늦게 늦은 시간이지만 꼭 좀 상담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아주 급해 보이는 어떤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상담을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제 저는 지금 이 과정은 타로를 중심으로 이제 사례를 올려드립니다만은 이제 사주와 함께 이제 이분 이제 상담을 했었는데, 이분이 이 상담 의뢰를 했었던 것이 뭐냐면, 저보고 혹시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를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분이 40대 중반의 남성인데요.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뭐죠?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오히려 이제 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이 워낙 그 열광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다 보니까 이것을 빙자해서 암호화폐, 이제 가상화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것이 좀 뭐 만들어졌다. 그래서 지금 굉장한 수익률이 지금 나고 있어서 이것을 지금 지인이 지금 투자를 할 것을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친구가 최근에 이제 되게 이제 싱글벙글 하면서 이제 그러길래 이제 무슨 일이냐라고 했더니 이제 이런 것을 슬쩍 알려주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에 투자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상당히 수익률이 그 당시에는 좀 올라갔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친구의 수익률을 보니까 이제 좀 부럽기도 하고, 그래서 기회 포착을, 아, 이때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뭔가 좀 찜찜하다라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저한테 이제 밤늦게 이제 상담을 하게 됐는데요. 결과론적으로 보면 11월 1일 날 이제 밤에 저하고 이제 상담을 했었던 것이 아주 다행스러웠던 것이 왜 그러냐면 11월 2일 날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개발자가 그 도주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이 조각으로 그렇게 전락해서 투자, 그러니까 11월 1일, 2일 이전에 있었던 사람은 만약에 이제 매매를 했었다면 상당한 수익을 얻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이제 만약에 계속 갖고 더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사람에게는 소위 말해서 이제 폭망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을 것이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다행히 이제 이분은 결과론적으로 이제 제 말을 듣고 투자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11월 2일 날 저에게 전화가 와서 아, 너무너무 고맙다. 아, 제가 아니었으면 3천만 원 날라갈 뻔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피드백을 받았던 그런 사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제목은요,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에 투자를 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근데 결과 카드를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검 5번 카드잖아요. 그죠? 그럼 패배의 카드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상황을 좀 더 리얼하게 좀 보고 싶어서 제가 과거, 현재, 미래 카드를 했는데 이분은 평상시에도 주식에 대한 투자, 부동산에 대한 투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좀 많았던 분인데 이 카드에서 지금 이쪽에 과거 카드에서 이렇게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지금 6개의 펜타클이 있는 이 과거 카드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정보, 그러니까 친구가 상당히 수익률이 올라가고 있어서 이분에 대한 그 정보를 좀 이제 받게 됐었던 거고, 이분이 굉장히 최근에 이제 뭔가 좀 상승세되는 그런 그 수익률을 얻고 있다라고 하는 이 정보를 지금 이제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놓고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자선과 배려의 카드라고 일명 그렇게 얘기는 합니다만은 친구가 마치 자기한테 이제 자선하듯이 몰래 어떤, 그리고 이 친구의 경제 상황이 상당히 좀 여유로워지는 그런 상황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이제 이 정보를 얻게 된 거고요. 현재 카드 놓고 보면 뭐 이거는 결혼의 카드 또는 뭐 이심전심의 카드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친구한테 살짝 정보를 준 거가 됩니다. 근데 미래 카드를 좀 보면 아쉽게도 펜타클 5번 카드가 나왔어요. 가난과 고통의 카드가 나왔죠. 그래서 저도 이 카드를 놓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결과 카드가 지금 투자를 해도 될까요? 라고 했을 때 패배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뭔가 좀 찜찜하다. 이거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분의 이제 이 시간은 이제 뭐 타로 시간입니다만은 사주적으로 봤을 때도 뭔가 그렇게 이 11월의 운 또는 이제 그 당시의 상황이 금년도 운이 전체적으로 금전의 소모가 좀 있는 운으로 지금 판단이 돼서 제가 이렇게 좋은 정보라도 우리 손님에게 이것은 이런 운을 저는 믿고 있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결코 추천해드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주적으로 큰 틀을 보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카드를 찍어서 제가 사진을 이제 찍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좀 했었죠. 그랬더니 이제 이분도 알겠습니다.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라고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 이제 뉴스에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투자를 하지 않아서 결과론적으로 놓고 본다면 일단 이분은 이 카드의 점사를 믿고 3천만 원을 투자하지 않아서 그래서 이익을 발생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 다행스럽게 위기를 모면했었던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이 일을 하면서 한 사람의 운명을 제가 살렸구나라고 하는 그런 기쁨, 그 다음에 또 안도감, 보람, 어떤 등등을 좀 느꼈던 사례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고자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요즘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 저도 이제 바로 런칭되자마자 이제 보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러한 그 인기를 빌미 삼아서 암호화폐까지 사기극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걸 놓고 보면 정말 그 만든 사기꾼들이 머리가 좋은 건지 아니면 항상 늘 조심해야 되는 우리한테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오늘 사례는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 투자를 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질문, 실전 있었던 그 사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 봤습니다.
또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월요일 한 주고요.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패배자가 되면 안 되고요. 어쨌든 항상 성공의 가드를 가기를 그렇게 이제 희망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면서 이 타로 카드가 또한 그런 매개체가 되고 여러분들과 그 다음에 또 주변 손님들에게도 항상 행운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오로지 타로 리딩만을 위한 그런 수업이 매월 넷째 주 이제 토요일, 이달에는 이제 27일 토요일 날 오전 11시부터 6시까지 본 사무실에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무실에서 타로 리딩 수업을 가질 예정이고, 현재 모집 중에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호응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타로 리딩, 타로 매뉴얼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만은 리딩에 조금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함께 동참해 보기를 권유해 봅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버튼은 이 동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저에게 힘이 되니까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